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북한의 김정은이가 굉장히 위험하다 아니면 사망할 수도 있다 이런 영상을 전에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많이 봐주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실제로 지금 현재 김정은이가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태, 심지어 뭐 사망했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아니면 심장 발작을 일으켜 가지고 중국이나 프랑스에서 의료진들이 급파됐다 뭐 여러 가지 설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러한 뭐 뉴스나 설을 떠나서 실제로 김정은이의 사주에 또는 관상학적으로 봤을 때 어떠한 부분이 있고 실제로 생명이 위독한지 어떠한 사주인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오늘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물론 뭐 사주팔자라는 게 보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또 실제로 그 감정하는 사람에 따라서 좀 다르게 볼 수 있는 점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제가 보는 부분이 100% 다 맞다 이런 말씀은 아니지만 실제로 그럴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심도 있게 살펴볼 테니까 들어주시고, 이해가 좀 안 가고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면 다시 한번 천천히 재시청을 하신다고 하면 좀 이해가 가리라 생각하고요. 가급적이면 굉장히 좀 쉽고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김정은이의 사주팔자가 있습니다. 84년도 1월 양력으로 8일생이라고 하는데 이 시는 정확하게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마다 이 시에 대해서 분분하기 때문에 일단 시에 대해서는 두 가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주팔자 하면 연월 일시를 가지고 보는데요. 태어난 연월 일시, 이 태어난 날 일간, 그리고 시간을 이렇게 봐서 사주팔자라고 합니다. 이 사주팔자라는 것은 그릇의 크기를 나타내는 건데요. 일종의 자동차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차로 태어났느냐, 뭐 벤츠, BMW, 그랜저, 아니면 뭐 티코, 소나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물론 SUV도 있고요. 이거는 차고 이거는 대운이라고 합니다. 10년 단위로 운이 바뀌는 건데, 이 대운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자동차가 가는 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동차 도로. 차가 있으면 전혀 안 움직인다고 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죠. 이 도로로 운행을 하게 되는데 이 도로는 운이라고 보고요. 이 운이라는 한자 속에 보면 이 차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운이 바뀐다는 것은 역동적이고 움직임이 있다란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사주팔자는 못 바꾸지만 이 운의 흐름은 변할 수 있다.
또 자기가 개운법이라 해서 얼마든지 그 운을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개운, 한자로 쓰면 이 고칠 개자의 개운이 있고요. 열릴 개자의 개운이 있습니다. 즉 약간의 의미는 다르지만 이러한 운들이 변한다는 사실은 똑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치면 김정은이는 태어난 것이 1월 8일이면 신일날, 그것도 아주 추운 추걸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신이라는 것은 금을 나타내는데 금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이 경금과 신금이 있는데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경금이라는 것은 뭐 추상적으로 따지면 힘과 권력, 아니면 서양, 미국 뭐 이런, 아니면 부모 중에서도 가부장적인 그러한 기운, 뭐 아버지 이런 건 나타낼 수 있고요. 이 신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씨앗, 굳고 단단한 거, 칼, 뭐 창, 뭐 이런 거 아주 예민하고 면도칼 이렇게 날카로운 걸 나타낼 수 있는데, 이 금속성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는데 추울 때 태어났다. 그것도 띠도 계해년 돼지띠다. 실제로 보면 사주에 가장 필요한 것은 이 김정은이한테는 화의 기운입니다. 화라는 것은 우리가 오행에서 화를 나타내지만 이 심장의 기운도 나타냅니다. 즉 태어나기 자체에 유전적인 원인도 있겠지만 화의 기운을 나타내는 그 심장의 기운이죠. 화가 없습니다. 물론 시간이 어떤 사람은 정유시로 보고 어떤 사람은 을미시로 봅니다. 이 미속에는 정화가 들어있고요. 만약에 정유시라 그러면 정화가 편강으로서 불의 역할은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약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만약에 병화가 온다, 하늘의 태양의 기운, 그러면 병신 합거가 돼서 역시 특별히 쓸모는 없습니다. 온다고 하면 사시나 또 시간적으로 사시나 오시가 와야 되는데, 사시나 오시가 와야 되는데 역시 사유축 합금이 되고요. 오축은 축우 원진살이 되고, 어쨌든 타고난 팔자 자체는 좋지가 못하다. 그런데다가 지금 대운이 31대운 신유대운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신유대운에 지금 한국 나이로 37 정도 됐는데요. 이 신유대운에 가서 이렇게 유축 합이 돼서 금으로 변하고 또 유축 합이 돼서 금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삼합의 기운이 왔는데, 그렇다고 하면 화의 기운으로 봤을 때 이 을목이 목생화를 시켜서 희신의 역할을 하는데, 여기 옆에서 당하고 역시 축토 속에 또 계신기라 해서 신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을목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있어야 되는, 물론 해중 갑목이 뿌리가 될 수 있겠지만 을목한테는 이 해수라는 것은 그렇게 쓸모가 없는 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희신도 약합니다. 그런데다가 이 신유대운에서 이렇게 의신충 하면서 금극목을 당하고 여기 유대운에서 사유축 합금이 되면서 역시 금극목을 당하기 때문에 김정은이한테는 일말의 기운, 자기의 인성, 재성, 희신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화가 용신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희신 자체도 역할을 못하게 된다. 그리고 이 인성의 기운은 너무 차갑고 냉한 기운이기 때문에 역시 김정은이한테 가장 급한 것은 화의 기운인데, 이렇게 차갑고 냉한 기운, 음적인 기운이 강하게 되면 심장에 무리가 굉장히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갖고 계신 분들은 차고 냉한 음식, 기름진 음식 이런 걸 드시면 안 되는데, 김정은이의 그 식습관을 보면 상당히 술도 많이 마시면서 기름진 음식, 치즈 이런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살도 엄청나게 쪘고요. 실제로 예민하고 날카로운 성격에다가 약간 냉혹하고 잔인한 면도 있습니다. 사주의 기운은 그런데, 그러면 운에서 이게 좀 받쳐줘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운, 대운 자체도 아주 차갑고 냉한 기운. 그러면 41세 이후 경신대운 가면 어떻게 되느냐? 역시 이 경금이 을목하고 같이 합의돼서, 물론 어떤 사람들은 합의돼서 합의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걸 따지는데, 일단 이 을목의 기운, 음의 기운은 경금이 왔을 때는 역시 휩쓸려서 금의 기운으로 바뀌게 됩니다. 신금 역시도 마찬가지로 금의 기운이고 겁재의 기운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앞으로 지금 살아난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세상 살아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다. 운적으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관상이라든지 아니면 살고 있는 집의 풍수라든지 아니면 이름풀이는 제가 지난번 했는데 이름은 나름대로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은, 정자 자체는 금극목이 되기 때문에 아주 100% 좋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이름에서도 약간 아쉬운 점이 있는데다가 관상을 보면 어렸을 때 스위스 유학 시절을 봤을 때는 그다지 그렇게 살이 안 쪘었는데 지금은 과도하게 살을 찌워서 일부러 찌워서 관상 얼굴 자체도 완전히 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얼굴만 보더라도 상당히 힘들어 보이고 심혈관 질환, 고혈압이라든지 심장병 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거대 비만 체질로 변했기 때문에 사주의 기운도 나쁜 데다가 지금 몸적으로 외부적 환경에 의해서 지금 완전하게 몸 자체가 거대해지고 비만돼 있기 때문에 120kg에서 130kg가 나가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측면을 다 봤을 때는 결국 살아나기가 쉽지 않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더군다나 이 신금의 기운은 굉장히 예민하고 날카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외모 같은 경우는 뭐 괜찮을 수 있는데 가장 아쉬운 것은 역시 화의 기운. 이 화의 기운이 관의 기운이 와야 되는데 관이 없기 때문에 설령 또 온다고 하더라도 사주의 구성만 놓고 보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신유 대운에서 올해 경자년 경자년 올해 운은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 신축년이고요. 올해는 경자년입니다. 자, 이 경금이 또 천간의 을목과 합이 되고요. 이 자는 해와 축은 방합으로서 겨울의 찬 기운을 나타내는데 이 해와 자가 들어옴으로써 축과 합쳐가지고 방합의 기운을 해서 완전한 수의 차고 냉한 겨울의 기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올해 경자년. 그래서 제가 김정은이가 상당히 위험하다 전에 다른 영상에서 심장질환이 올 수도 있고 잘못하면 사망도 할 수 있다 올려놨었는데 바로 이러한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현재 또 달을 보면 음력으로 3월인데 경진월입니다. 경진월이라는 것은 이 올해 경자년의 자와 자진 합수가 되고 또한 을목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자기하고는 축진 파살이 됩니다. 파라는 것은 깨진다는 거예요. 깨지고 부서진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아주 현재 최악의 상황에 지금 접어들어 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음력으로 3월이고 양력으로는 4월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달까지도 엄청나게 안 좋아서 현재 상황으로 본다고 하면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다. 지금 죽었는지 살았는지 100% 확신할 수는 없지만 뭐 코마 상태, 그러니까 완전히 뭐 뇌사 혼수 상태 이런 상태라고도 하고 있고요. 어떤 뭐 저기는 지금 걷기도 한다 이렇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설령 일어나고 나서 걷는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2, 3년 넘기기는 쉽지 않겠다 이렇게 보여져서 거의 김정은의 시대는 마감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관상학적으로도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그 살 같은 게 그렇게 과도하게 일부러 찌우게 되면 관상 자체는 뭐 두툼하고 하관이 좋아지고 그럴지 모르겠지만 건강에는 치명타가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단 혈색에 굉장히 조금만 이렇게도 홍조를 띠게 됩니다. 이 홍조를 띠는 것은 좋은 게 아닙니다. 물론 사람의 얼굴만 보고 관상을 보는 건 아니지만 그 사람의 골격이라든지 체격이라든지 걷는 걸음걸이라든지 아니면 말하는 말솜씨, 말할 때도 그 호흡이라든지 이런 걸 다 살펴본다고 하면 상당히 관상학적으로 놓고 볼 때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 그래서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게 3년을 넘기기는 좀 쉽지 않다 그랬는데 올해 내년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군다나 올해 지금 3월, 음력 3월 경진월, 그리고 경자년, 경진월, 그리고 실제로 대운까지 모든 부분이 불리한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어렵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설령 지금 회생을 해서 일시적으로 깨어난다고 하더라도 머지않아 길게 가기는 어렵겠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자, 오늘은 이 북한의 김정은이가 현재 쓰러져 있는데요. 사주를 좀 세밀하게 풀어봤습니다. 물론 제가 드린 말씀이 사주 공부를 안 하신 분들한테는 좀 어렵고 힘든 부분이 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그 용어 자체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 이해하시려고 하면 힘든 부분이 있지만, 아, 이렇게 흐름을 갖고 있고 이래서 지금 건강이 나쁘구나, 이 정도는 충분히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한민족을 위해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잘 모든 게 풀렸으면 좋겠지만, 결과적으로 김정은이가 그동안 끼친 해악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쨌든 북한의 국민들, 뭐 북한에서는 인민이라고 하는데 북한의 인민들을 위해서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나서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행복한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북한의 김정은이가 현재 쓰러져 있다고 하는데 과연 왜 쓰러졌는지, 어떠한 운이 와서 그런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세밀하게 살펴봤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잘 보시고 뭐 나름대로 이해가 가셨다고 하면, 많은 도움이 됐다고 하면 저로서는 감사한 마음이고요. 앞으로도 여러 가지 좋은 영상을 갖고 다시 찾아뵙고요. 혹시 김여정이가 사주가 나온 게 있다고 하면 김여정이 그 생일을 갖고 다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